어떤 아무개가 와서 이렇게 점사를 봐달라고 하니 신령님 수위에서 이런 아무개를 어떠한 상황에 있고 앞으로 어떨 것이고 어떠했는지를 알려달라고 예법인 거죠. 아무것도 안 보여요.
까맣다.
네, 까맣다. 그리고 혹여는 보이지 않는다.
투명하다.
움직임이 느껴져야 돼요. 산이의 사주라면. 죽은 사람의 사주인 경우도 있고, 교도소, 수감 중 정신질환으로 실질적으로 어떠한 사회활동도 하지 못하는 사람.
일단 선생님 명리랑 철학 이런 거 공부를
저는 안 했어요, 여러분.
못 하시는 거죠? 신령께서.
못하죠. 일단은 눈에 안 들어요. <laughs>
그러면 일단 사주를 드리는 거는 이제 신령님께 고하기 위해서
그렇죠. 어떤 아무개가 와서 이렇게 점사를 봐달라고 하니 신령님 수위에서 이런 아무개를 어떠한 상황에 있고 앞으로 어떨 것이고 어떠했는지를 알려달라고 예법인 거죠.
죽은 사람, 돌아가신
돌아가신 분.
분의 사주를 드렸습니다. 그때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까맣다.
네, 까맣다. 그리고 혹여는 보이지 않는다.
투명하다.
움직임이 느껴져야 돼요. 산 이의 사주라면. 뭔가를 하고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이 어떠어떠한 일을 하고 대체적으로 어떠한 뭔가를 한다라는 게 느껴져야 되는데 여러분, 느껴지지가 않는 경우. 근데 이게 죽은 사람의 사주인 경우도 있고, 교도소, 수감 중 정신질환으로 실질적으로 어떠한 사회활동도 하지 못하는 사람. 공통점은 비슷하나 걔 중에서 이제 기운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걸 우리는 또 판단을 하겠죠.
돌아가신 분들은 이승에서 저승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제 시청자 질문이기도 했는데, 돌아가신 분의 사주를 드리면 이분이 어디로 가셨는지 이런 것도 알 수 있을까요?
어디로 가셨는지 보다는 잘 가셨다 못 가셨다죠. 어디에 매였느냐. 매였냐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선앙, 우리 전문 용어로 선앙, 군웅, 어떤 곳에 매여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 건데, 그렇게 매였느냐 아니면 정말 극락으로 좋은 데 가셔서 깨끗한 옷을 입으시고 편안하다, 정말 구천을 헤맨다, 그렇게 나눠지는 거죠.
극락으로 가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무속에서 하는 행위 중에 진오기를 하지 않았다. 근데 극락으로 가시는 경우도 있나요?
있죠. 그런 케이스도 있긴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 그런 케이스는 뭐냐면 집안의 공줄이 굉장히 상당히 높았던지, 그리고 어떠한 그 사람이 또 그 망제가, 돌아가신 분 망제가 살아생전에 업보가 그렇게 높지 않았다라든지, 어떤 항상 뭔가의 명분이 있었을 거예요. 그냥 하지 않았는데 그냥 좋은 데로 가요, 이건 아니고 그냥 안 했는데 좋은 데 가셨던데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또 경우 따라 많이 굉장히 다르죠. 그 집안 내력도 봐야 되고, 그 집안의 업보도 봐야 되고, 업장, 그 살아생전에 그 망제의 행동, 그 망제가 어떤 삶을 또 영위하다 가셨는지가. 그렇게 따지면 대표님, 자살기는 한 번의 천도로 안 된다는 소리가 있어요. 우리가 제일 높게 치러야 되는 벌이 뭐냐면 자기의 생을 다 감당하지 않은 채 중도 포기한 자. 천도가 아무리 대단하고 영검하신 선생님이 하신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어렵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 분들은 해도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업장이 많이 없고 정말 공을 많이 들였던 분이고, 그러면은 또 그런 부분도 당연히 완화가 돼서 올라가시는 시간이 단축이 되시던 바로 극락행 직행 열차를 타고 가시던 뭔가 있지 않겠어요?
돌아가신 분의 사주를 드리면 어디로 갔는지 아니면 어디에 매여 있는지 이런 거는 알 수 있다.
있습니다. 네.